동대구역 센텀 화성파크드림은 4호선 역세권에 위치한 매력적인 아파트입니다. 입지와 인프라가 좋아 투자와 실거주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주변에는 상가, 병원, 공원 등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집 내부는 고급스러운 마감재와 현대적인 설비로 인테리어 되어 있으며 최신 기술을 활용한 기능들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특별 혜택도 있어 좋은 가격에 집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모든 내용은 직접 방문하고 상담해야 되는 부분이므로 예약이 필요합니다. 유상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며 총 9가지 혜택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방음 효과가 우수한 론첼 창호가 기본 시공되어 있습니다. 세라민 중문도 무상 제공되며 독일산 금속 재질이 사용되었습니다. 거울 디자인 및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42만원 상당의 독일산 수전 등 고급 마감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티마 상권은 엑스코선 4호선에서 파티마 병원역이 생기는 대단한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근처에 동대구 화성파크와 동대구 센트럴파크, 새로운 광역철도 4호선 엑스코선이 연결되고 평화시장 쪽으로 이어집니다. 파티마 병원 바로 앞에는 신세계 백화점과 화성파크 드림 상가가 있으며 위측으로 가면 신암공원으로 이어집니다. 동대구 센텀 화성파크드림은 신암타운에서 동대구역과 가까운 입지가 매력적입니다. 거주하는 아파트 현장도 전망이 좋으며 신암공원을 쾌적하게 이용도 가능합니다. 미분양은 몇 채 남았지만 신공항 개발지인 K공항 후적지와 아양교 주변의 공원 등으로 둘러싸인 위치로 외지 투자자들한테 매력적인 곳입니다. 팔공산 대신 K공항 후적가 개발되며 이곳은 앞으로 관광시설을 대대적으로 준비하고 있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뉴타운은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으며 파티마 병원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살기 편리한 곳입니다. 또 이 지역은 금호강과 가까워 아양교 주변의 공원 등 다양한 볼거리와 관광명소가 있습니다. 뉴타운 중에서도 신안 뉴타운은 면적이 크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이며 이 지역은 호재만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양한 산책로와 1300평 규모의 대규모 녹지를 보유하고 있으며 단지 내의 녹지 비율은 높으며 기부채납공원 등 주변 녹지 비율도 높습니다. 동대구센텀 화성파크의 장점으로는 대구공항 인접, 대구시 인프라와 접근성이 용이하고 한국 최초의 도심간 철도 파티마 병원 등 트리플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변 인프라와 지하철 4호선이 연결 예정입니다. 단점보다 장점이 우수한 대단지 아파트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